祭りに来ました。イエーイ。 저희가 좀 늦게 도착을 해서 상점가도 벌써 문 다 닫으려고 하고 있고 사람들도 하나도 없어요. 다 불꽃놀이 보러 갔나 봐요. 저희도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얘는 제 조카인데 원래 저 별로 안 좋아하다가 요즘 좀 친해졌어요. 여기는 요나고 공항 근처에 있는 미즈키 시게루 로드라는 관광지인데 오늘 여기 근처 항구에서 미나토 마츠리가 개최됩니다. 그걸 보러 왔어요. あとにふん。 열심히 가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불꽃놀이가 시작됩니다. 이십 분 정도 진행하기 때문에 아직 앞까지 갈 수 있어요. 꽤 먼 거리인데도 앉아서 불꽃놀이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우리는 불꽃놀이 올라오는 데까지 가고 있습니다. 아, 밴드가 공연을 하고 있어서 노래가 들려오고 있습니다. 저작권 괜찮을지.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
めっちゃ近くなったね。全然違うね。
삼십 대에 진입하면서 앉을 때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.
めっちゃでかくなった。
왼쪽에 있는 외국 사람들이 후레쉬 켜고 계속 촬영을 하더라고요. 자꾸 눈뽕 시키길래 한 소리 하러 갑니다. すいません。ちょっと眩しい、眩しい。 하고 싶은 말 못하면 못 참는 성격입니다. 도쿄나 다른 큰 도시에서 하는 불꽃놀이랑 비교하면 정말 작고 초라한 불꽃놀이지만 저에겐 큰 힐링이 되고 행복입니다. すごいの来る。 일본 여름이 많이 더워서 이 시즌에 여행을 많이 안 오시는데 마츠리를 가장 많이 할 때이기 때문에 이 감성을 느끼러 일본 여행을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마지막 폭죽입니다. 불꽃놀이가 끝나고 가게들이 있는 스테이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을 따라 우리도 먹을 걸 사러 가고 있습니다.
チーズハドッグ。
本当だ、チーズハドッグになってておもろい。
ハットグをいち、に、さん。
あ、わかりますか？
あと、かき氷いる？
今気づいた。
カメラ映していいですか？
かき氷何味？
あの、あるの？偉いな。
ずっとこれずっと並ん
ねえ、こっちゃん、こっちゃん何買った？
と、イカ焼きのやつと、
チーズハットグと、
と、イカ焼き。
イカ焼き。
いちご。
はい、レモンサワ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까 불꽃놀이를 볼 때 모기 물린 거 긁고 있습니다.
これ音やばいんじゃない？
音やばい。
みんなのこと映してあげよう。
はるくんも。レモンサワー。
味が違う。
あ。
音すごい。
イカ焼き。
誰の？誰の？
네, 야키소바. 네, 야키소바 사왔어요.
네, 대충 맥주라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캬, 맛있다고 하네요. 이거는 양배추랑 숙주랑 내장을 볶은 호르몬 이타메라는 요리입니다. 어차피 소리 안 들어간다고 추베룹 이러는 거 봐. 네, 요즘 헌터팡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마츠리가 끝나고 이제 조금 조용해졌어요. 열심히 먹방 찍고 있습니다. 네, 다 끝나고 돌아가고 있는데 미즈키 시게루 로드는 밤이 되면은 이렇게 light up을 하더라고요. これ海坊主とかなんかそういう系じゃないか？ 일본에서 여름에 많이 먹는 소금에 절인 오이예요.
オッケー。 <laughs> うち梅ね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きゅうり美味しい。
美味しい。多分味がもともとついとったかもしれない。梅つけたけど。
음, 저는 오이를 못 먹습니다. さっきあのキュウリに虫がついたんですね。なんかアリみたいなのが飛んできて、でこっちゃんが取ってっていうだけで食べた。だ女の子ってあんまそんなことせんじゃん。
そんなことやってらんねえからな、農家。
そうだからそれすごいなと思った。
だってさ、
だって
だってさ、
だって何？
こっちゃんがさ、あれ、嫌だけどさ、
うん。うん、こっちゃん虫ついたの嫌だけど、なんで食べたの？
だって取ったもん。
取ってくれたら食べれる？
うん。実どの辺にあったら？
ん？
これじゃない？カキ。あ、カキあった。
カキあった？ありそうだけどね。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굴을 정말 좋아합니다. あ、ここはさ、柿じゃない。柿書いてあった？
あ、かき氷か。
일본어로 굴은 카키, 빙수는 카키고리라고 합니다.
柱の前に立ち大きくインパクトすると、また
오, 이날의 클로징을 못 찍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팡구 시골쥐였습니다. 안녕.